다음 중 소방시설관리업의 보조인력의 자격으로 자, 틀린 것은 되겠습니다. 자, 1번 소방설비기사 또는 소방설비산업기사 맞습니다. 그리고 소방 관련 학과의 학사학위를 취득한 사람으로서 이때는 소방기술 인정, 소방청장이 발급해주는 자격수첩을 발급받는 사람, 소방청장 소방기술 인력을 기술을 인정할 수 있죠. 소방기술을 인정하고 자격수첩 발급받은 사람. 소방설비기사, 소방설비산업기사는 이 자체가 국가의 자격증이죠. 별도의 자격수첩이 필요 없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자격수첩이 필요하죠. 소방공무원은 3년 이상의 근무 경력, 근무한 사람이죠. 역시 3년 이상 근무했다는 증명해야 되죠. 그래서 소방청장이 소방기술 인정, 소방기술자로 인정하는 자격수첩을 발급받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자, 4번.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방기술과 관련된 자격, 학력 및 경력, 학력이 있는 사람으로서 소방기술 인정, 역시 자격수첩을 발급받은 사람. 그래서 법적 근거 틀렸죠. 대통령령이 아니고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소방기술과 관련된 자격, 경력, 학력이 있는 사람으로서 이 세 가지죠. 소방 관련학과 학사학위 취득한 사람, 소방공무원 3년 이상 근무한 사람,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소방기술 관련 자격, 경력, 학력이 있는 사람, 이 세 가지 경우 소방청장 이를 인정해서 소방기술 인정, 자격수첩을 발급받은 자여야 됩니다. 그래서 4번이 틀렸죠. 법적 근거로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소방기술 관련 자격, 경력, 학력이 있는 사람이죠. 이걸 대통령령했으니까 이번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29번은 4번이 되겠죠.